일 점 이십 점 이 pre-release가 떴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주민 업데이트가 담겼어요. 충격적이었던 사서 업데이트 이후 한 달 넘게 소식이 없어서 취소됐나? 아예 없던 이야기가 됐나 싶었단 말이죠. 근데 담겼네요. 아, 그런데 아직도 experimental? 실험적 업데이트? 아직 개발진이 완벽하지 않다고 판단한 걸까요? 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과연 이번 주민 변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일단 이 주민거래 업데이트가 왜 이루어졌는지 알아야 합니다. 일 점 십사 이후엔 주민 업데이트가 되면서 주민에게 다이아몬드 장비부터 인챈트 책까지 모든 거래가 에메랄드 하나면 싹 다 해결됐어요. 광질 필요 없었고요. 레벨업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주민 하나면 끝났죠. 그런데 일 점 이십 점 이 개발 버전에서 개발진이 호수에 큰 돌을 던졌습니다. 사서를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특정 사서가 특정 인챈트 책을 판매하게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것만 바뀌어도 마크 난이도가 확 달라지거든요. 그도 그럴 게 주민을 옮기는 과정이 생각보다 고난도잖아요. 게다가 또 중요한 점, 아니 늪마을도 없고 정글마을도 없는데 수선 인챈트를 어디서 하란 말이냐. 늪이랑 정글마을도 만들어달라. 다른 주민도 역할을 주자거나 주민을 끈으로 데리고 다닐 수 있게 해달라거나. 에? 많은 유저들도 열심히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한 달 만에 두 번째 주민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죠. 그 주인공은 바로 지도 제작자와 갑옷 대장장이입니다. 그럼 지도 제작자를 한번 보죠. 일단 업데이트를 적용하려면 실험 탭에서 주민거래 toggle을 켜줘야 합니다. 자, 그럼 거래를 한번 해볼까요? 음? 일 레벨은 달라진 게 없네요. 여러 번 거래해볼까요? 자, 이렇게 레벨업 했고 한 번 더 거래를 해보면 정글 Explorer map! 오, 정글 탐험 맵이 새로 나왔네요. 에메랄드 여덟 개와 나침반으로 지도를 살 수 있죠. 정글 탐험 지도만 나온 게 아닙니다. 사바나 마을 지도? 이제 드디어 지도 제작자가 마을 지도를 판매합니다. 지도 제작자가 마을 지도 한두 개 정도를 교환할 수 있게 나오더라고요. 판매하는 지도도 사서처럼 biome마다 정해졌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지도 제작자가 판매하는 맵표인데요. 사막마을 지도 제작자는 사바나 평지, 정글 맵을 판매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글 주민은 사바나, 사막마을 지도, 그리고 늪지도를 판매한다고 돼 있네요. 근데 잘 보면 그룹 삼에 정글과 늪지도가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여기 삼 그룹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진짜 희귀하게 나오더라고요. 아마 그룹 일보다 이, 삼이 낮은 확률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주민은 딱 일곱 가지 타입을 가지고 있죠. 이 표를 잘 보면 일곱 타입의 주민에 맞는 일곱 biome을 모두 보여줍니다. 사막, 정글, 평지, 사바나, 눈, 늪, 타이가.
그러니까 주민 두 마리만 구하면 모든 마을을 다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진짜 이런 변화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지금껏 마을은 어떻게 찾았죠? 그냥 열심히 배로 돌아다니다가 찾거나 아니면 엔더 드래곤 잡고 겉날개 찾은 다음에 날아다니면서 찾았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방법이랄 게 딱히 없었습니다. 뭐 사실 큰 문제는 아니었죠. biome별 주민은 별다른 특징이 없었으니까요. 근데 이젠 상황이 다릅니다. 일 점 이십 점 이 개발 버전에서 특정 biome 사서에게 특정 인챈트 책을 살 수 있게 바뀌었으니까요. 아니 아직 이 부분은 확정되진 않았죠. 어쨌든 만약 이 업데이트가 확정된다면 모든 biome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에서 개발진이 모든 biome을 찾을 수 있는 방편으로 지도 제작자를 완전히 버프시켜버린 거죠. 지도 제작자의 제대로 된 지도 판매! 이제까지 지도 제작자는 우드랜드 맨션이랑 바다유적 지도만 팔고 딱히 쓸모가 없었잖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 마을 아이콘도 생겼죠. 특성이 잘 보이죠? 타이가 마을이 꽤 가까이 있네요. 여기 사바나 마을 지도도 있는데요. 사바나 마을 아이콘은 또 다르게 생겼죠? 마을별로 아이콘이 다릅니다. 이 아이콘의 뒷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며칠 전 그넨본 개발자가 이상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제가 최근에 매달려 있는 작업입니다. 정말 예쁜 그래프죠? 저게 뭐지? 했죠. 삼 일 뒤, 흠, 색상, 축, 맥락. 그러더니 이번 개발 버전이 업데이트 되자마자 완성된 그래프를 올렸습니다. 어느 마을에서 어떤 맵을 찾을 수 있는지 표시한 표죠. 엑스와이축으로 온도와 습도 차이에 따른 마을을 표시했네요. 차가운 곳, 뜨거운 곳, 습도가 높은 곳, 습도가 낮은 곳. 이 그래프가 뭘 말해주냐? 한 마을 biome 주민으로 지도 제작자를 만들면 다른 화살표로 이어져 있는 마을 지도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사막에서는 사바나, 정글, 평원으로 갈 수 있는 지도를 얻을 수 있고 사바나에서도 정글로 가는, 평원으로 가는 지도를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평원에 가면은 타이가 biome 지도를 찾을 수 있고 타이가 마을에서는 늪과 눈마을 지도를 찾을 수 있네요. 정글에 있는 모양은 피라미드, 그리고 늪 건물은 마녀 오두막입니다. 음, 아이콘이 아주 깔끔하고 직관적이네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표에서 다시 보면 늪마을은 아직 없으니까 늪 여행 지도라고 돼 있네요. 다른 것들은 다 마을 지도라고 쓰여 있는데 말이에요. 아, 이제 마냥 배 타고 무작정 마을을 찾아다니지 않아도 된다니. 그리고 biome 찾기가 더 쉬워졌으니까 지도 제작자 업데이트 좋은데요. 이번에 갑옷 대장장이도 업데이트 됐습니다. 다이아 갑옷을 사려면 다이아가 필요하죠. 다이아몬드 흉갑을 사려면 십육 에메랄드에 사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레깅스를 사려면 다이아몬드 세 개에 에메랄드 열여섯 개, 다이아몬드 부츠를 사려면 다이아 두 개에 에메랄드 열두 개, 다이아몬드 투구를 사려면 다이아 두 개에 에메랄드 여섯 개. 여기는 일 점 이십 점 일인데요. 에메랄드 스물여섯 개가 다이아 레깅스 하나입니다. 일 점 이십 점 일과 일 점 이십 점 이를 비교해서 따져보면 에메랄드 열 개가 다이아몬드 세 개로 바뀌었죠.
곧 일 다이아가 삼 에메랄드가 됐달까? 아, 근데 이번 갑옷 대장장이 업데이트도 솔직히 조금 귀찮아졌어요. 왜냐면 biome에 따라서 파는 게 달라졌거든요. 사막 타이가는 다이아 흉갑과 레깅스, 평지 biome은 다이아 레깅스와 부츠, 눈 biome은 부츠와 투구. 아, 또 외워야 되는 거죠. 이건 조금 귀찮은 부분이었고요. 여기서부터는 좀 괜찮아진 부분인데요. 마스터 레벨 주민은 이제 에메랄드를 싸게 줍니다. 철블록 하나를 에메랄드 네 개로 바꿔주죠. 지금 에메랄드 세 개가 다이아몬드 한 개로 치환되는 데 비해 저렴하게 먹힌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사바나는 절대로 만들지 마세요. 좀 특이한데 귀속 저주가 붙은 갑옷을 팔아서 입으면 죽을 때까지 벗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글 biome과 늪 biome도 좀 쓸모가 없는 편입니다. 다이아몬드 갑옷 안 팔고 사슬 갑옷을 팔거든요. 아, 추가로 타이가 biome도 좀 특이한데요. 다이아 갑옷에 에메랄드를 네 개 주면 다른 다이아 갑옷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다이아 신발에 에메랄드 여덟 개면 흉갑을 얻을 수 있죠. 곧 다이아 네 개를 에메랄드 여덟 개로 바꿔준다는 얘기입니다. 계산해보면 다이아 한 개를 에메랄드 두 개로 사는 거네요. 음, 이 정도면 싸죠? 그리고 타이가 biome만 다이아몬드 블록 한 개를 에메랄드 마흔두 개로 바꿔줍니다. 근데 과연 이걸로 거래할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이거 실험해보다가 느낀 건데 마크가 점점 정보격차가 심해지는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는 마이너스 오십삼에서 캐야 하고 네더 천장 가려면 백이십오에서 엔더구슬 던져야 하고, 이제 이걸 넘어서 특정 인챈트 책을 얻으려면 특정 biome을 찾아야 하고, 사막 평지, 눈 biome 갑옷 주민만 쓰고 나머지 주민은 필요에 따라서 거의 버리고, 고인물들도 이제 듀얼 모니터로 하나는 마크 켜고 하나는 정보를 띄워야 할 판이죠. 이제까지 마크는 도전과제가 튜토리얼 역할을 좀 해왔는데 과연 주민들까지도 도전과제가 튜토리얼이 될까요? 이것도 마크 개발진이 풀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건축물에 나오는 인챈트 책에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건 제가 좀 더 실험해보고 다음에 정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